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힙앤바디 크로스 슬링백으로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블랙 색상으로 어떤 룩에도 잘 어울려요. 가볍게 착용하고 자유로운 활동성을 느껴보세요. 4위입니다. JEEP BULUO 허리가방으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한 번에 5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멋과 기능을 겸비한 완벽한 선택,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도나토르 레그백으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허리가방으로도 활용 가능해요. 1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도도미아 힙색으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한 번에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디자인에 1+1 혜택까지 더해져 놀라운 가성비를 자랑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프롬헤븐 힙색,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 찬스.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허리가방을 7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